나나. 오, 우리 이제 준비 운동하면서 몸 좀 풀어볼까? 준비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
뽀로로, 핑크퐁, 바다 구조대원들.
네, 대장님.
이제 휴가철이 시작됐다. 언제 어디서 위험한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 출동 준비 잘 해두도록.
네, 대장님.
아참, 너희에게 알려줄 좋은 소식이 있다. 본부에서 구조를 성공적으로 할 때마다 구조 아이템을 하나씩 준다고 한다.
오, 너무 잘 됐다. 안 그래도 구조 아이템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잘 됐다. 그치, 핑크퐁? 어디 갔다 왔어?
맞아. <laughs> 맞아. 뽀로로, 우리 어떤 아이템을 받을까 기대된다.
기대돼.
긴급 상황이다. 긴급 상황이다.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하라는 긴급 요청이 들어왔다. 바다 구조대원들 출동!
네, 출동!
네, 출동.
바다구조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뽀로로, 저기야.
저희가 갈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도와주세요!
핑크퐁, 이 밧줄을 배 끝에 묶어줘.
응, 알겠어.
이걸 잡으세요. 어, 제가 잡았으니 걱정 말고 올라오세요. 어, 저기요.
감사합니다.
다행이야. 살았어.
구조대원님 아니었으면 전 아직 바닷속에 있을 거예요.
맞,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이따가 물릴 거야. 아니에요. 저는 할 일을 한 건데요, 뭐.
아니에요. 구조대님 최고예요.
아,
감사합니다.
영아부 친구들, 우리 물놀이 할 때는 이 구명조끼 꼭 입어야 돼요. 알았죠? 네. 어우, 정말 큰일 날 뻔했어.
뽀로로, 우리가 그동안 열심히 훈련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오늘 정말 멋졌어. 아까 사람을 구하면서 생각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하나님 말씀?
응.
아, 혹시 여호와 하나님?
딩동댕. 맞아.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셨던 여호와 하나님처럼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하는 멋진 바다구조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 멋진 일을 한 것 같아서 정말 뿌듯했어.
그러게, 이스라엘과 또 우리를 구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닮아가는 바다 구조대라니 너무너무 멋있는걸? <laughs>
바다 구조대원들 오늘도 수고했다. 약속대로 본부에서 아이템을 하나씩 준다고 하니 도착하면 열어보도록.
네, 대장님!
어, 구조 아이템이 왔나 봐.
감사합니다. 뽀로로, 어떤 구조 아이템일까?
빨리 열어보자.
응. 어? 구급상자잖아. 우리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 우와, 새로 나온 구급약과 도구들이 잔뜩 들어있어. 우리 이것만 있으면 아픈 사람들을 잘 치료할 수 있겠어. 맞아.
지금 바닷가에 해파리에 쏘인 어린이가 있다는 연락이 왔다. 바다 구조대원들 출동!
네, 출동! 바다구조대!
채아가 해파리에게 쏘였어요. 아이고, 정우야, 잠시만요. 저희가 갈게요. 아이고, 어, 많이 아팠지? 아유, 걱정 마, 우리가 치료해줄게.
괜찮니?
자, 먼저 깨끗한 물로 씻고,
씻고,
그 다음에는 해파리 촉수를 빼내면,
빼내면,
그리고 연고도 바르고,
바르고,
마지막으로 기도까지 하면 정말 끝! 하나님, 우리 친구의 아픈 몸과 마음을 치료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채아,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안녕.
야, 아니 근데 뽀로로, 방금 전에 해파리에 쏘인 아이가 널 많이 닮은 것
그래?
<laughs> 딸이 <laughs> 맞아.
날 닮아서 예쁘긴 하더라.
어, 해파리가 아니었지?
오늘 받은 구급상자 덕분에 우리가 바로 치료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
응, 해파리였는데?
맞아. 오늘 아이를 치료하는 핑크퐁을 보면서 생각나는 말씀이 하나 있었어. 바로가 아니고 내가 문제를 하나 내볼게.
<laughs> 어, 알았어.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좀 봐봐. 여호와 라파. 봐봐. 여호와 라파.
아, 우리 영아부 부모님들께 한번 여쭤보면 어떨까? 우리 교회에서 배웠잖아.
응.
자, 일 번 여호와 라면, 이 번 여호와 랄라랄라, 삼 번 여호와 라파.
해봐. 아, 맞아. 랄라랄라. <laughs> 여기요.
어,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네, 저기, 네, 저기 어머 깜장색 옷 입으신 어머니요.
아.
우리 예은이 어머님이요.
뭐죠?
아, 맞았어요. 이번엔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주원이가 여호와 라파라고 하려고 했지?
여기 있습니다. 우와.
맞아, 주원아.
와, 진짜 우리 영화부 어머님들이 진짜로 말씀을 잘 들으셨나 봐.
주원이가 너무 잘했어. 엄마가 주원이를 뽑으면 이제 그 이야기 아니 엄마들 해야 돼.
그러게.
우리 어, 내일도 여호와 라파 하나님과 함께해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보자.
좋아, 좋아.
우리 주원이가 알고 있는 거 엄마가 아는데 이 문제는 엄마들이 맞추는 문제여서 그래, 주원아.
감사합니다. 우와, 오늘은 또 뭐가 왔을까?
알겠지? 엄마도 주원이 시켜주고 싶은데 엄마가
빨리 열어보자.
응?
저거를 선생님들이 해야 돼서 그래.
그물?
알았지?
이게 구조하는데 필요한 건가?
우리 여, 여호와 라파 말했지?
어, 나는 그물이 구조할 때 필요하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주원이가 잘했어, 우리 주원이. 최고. 우리 주원이 잘했어? 엄마 봐.
매우 긴급 상황이다. 긴급 상황이다. 지금 바다에 상어가 나타났다.
헉, 상어가 나타났대.
배 타고 있는 사람들을 위협하고 있다. 얼른 출동해서 상어를 무찌르도록.
네! 출동! 바다구조대!
헉, 저기 봐. 오! 오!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기다려주세요.
너 상어랑 싸워본 적 있어?
아니, 나는 상어를 본 것도 처음이야. 어, 그런데 대장님께서 그물을 이용해서 상어를 무찔렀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어.
그물 우리 오늘 받았잖아.
우리 이 그물로 상어를 물리치자.
그래, 우리 해보자.
자, 하나, 둘, 셋.
어떡해.
영아부 친구들, 우리 좀 도와주세요. 내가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우리 여호와 니시라고 같이 외쳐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여호와 니시.
빨리 배를 몰아줘. 같이 마세요.
아, 상어 불쌍해. 어, 상어 잡혔어.
아유,
너무 컸어.
아니, 사람들은
우리가 상어로 싸워서 이기다니
이길 수 없어.
뽀로로, 너가
상어 잡는 방법을 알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었어.
아니야, 핑크퐁. 배를 빠르게 몰아준 어,
잡을 수가 없. 아,
지원이가 없는데?
어, 우리 상어의 전투에서 이기고 나니 생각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
지원이 없어져. 바로
괜찮아, 지훈아. 상어 어차피 우리가 다 잡았어.
승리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혼이가 도와줬어요.
앉아, 지원아 이제 앉아.
미혼이가 도와줬어요.
어, 맞아. 앉아, 앉아. 앉아. 지원이 앉아.
너희들 이번 여름에 진짜 진짜 고생 많았다. 역시 내가 가르친 보람이 있어. 응?
네, 다 대장님께 배운 덕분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신 덕분입니다.
하나 하나님이라고?
네, 핑크퐁과 저는 구조할 때마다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해낼 수 있었어요.
오호, 자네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라. 그거 나도 좀 궁금해지는데 혹시 이번 주일에 나도 교회 가도 되는 건가?
정말요?
응.
먹어, 먹어, 먹어. 영아부 친구들! 우리 바다구조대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해낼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과도 함께 하신다는 거 알고 있죠?
네! 우리 이번 여름에 배운 하나님의 이름을 함께 외쳐볼까요? 저를 따라해주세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니시.
영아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의 멋진 이름을 기억하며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해요.
자, 가자. 출동!
바다 구조대!
응답해요. 네, 네. 치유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말씀에 순종해요. 아멘. 승리의 하나님 여호와 니시, 하나님만 의지해 모두 준비됐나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
다시 주세요.